지난 이천십구 년을 돌아보면 꽤 많은 새로운 캐릭터들의 등장으로 아주 흥미로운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이들은 기존의 캐릭터와 다른 행보를 보이며 대중에게 많은 인기를 끌게 되었는데요. 그 중에서 자이언트 펭티비의 열 살 펭수와 워크맨의 장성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살 펭수는 어린이를 대상으로 만들어졌지만 직장인을 포함한 남녀노소 모두에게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펭수가 이렇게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이유는 초점 없는 순진한 모습으로 내뱉는 거침없는 사이다 행보 덕인 듯합니다. 맛있는 건 참치, 참치는 비싸, 비싸면 못 먹어, 못 먹으면 김명중. 감히 사장의 이름을 멋대로 부르는 모습에서 시청자들은 큰 희열을 느낍니다. 또한 펭수는 타사의 프로그램에 출연해 해당 방송사의 사장 이름을 거듭 언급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시원한 입담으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는 펭수가 많은 이들의 심금을 울렸던 적도 있습니다. 펭수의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펭수는 펭수만의 스토리와 세계관으로 젊은 세대들의 열광과 덕질을 끌어내고 있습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펭수의 프로필은 다음과 같습니다. 방송 섭외 순위, 카카오톡 이모티콘 판매 순위, 펭수 에세이 다이어리 예약 판매 순위, 유튜브 채널 자이언트 펭티비의 구독자 수, 조회수를 통해 펭수의 큰 인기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워크맨은 세상 모든 직업들에 대해서 알려주겠다는 좌우명으로 시작한 유튜브 채널입니다. 장성규가 여러 알바를 직접 체험하는 것이 컨셉이지만 매 체험마다 장성규가 보여주는 선 넘는 드립이 주된 내용입니다. 장성규의 막 던지는 드립을 받아주는 각 직업의 사수들과 묘한 케미, 그리고 선을 넘는 손님 응대, 장성규가 그런 드립을 칠 때마다 가차없이 컷하고 화면을 전환시키는 특유의 편집이 채널의 꿀잼 요소입니다. 이런 재미에 힘입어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아나운서 출신이지만 감출 수 없는 예능감으로 개나운서라는 별칭도 생기게 된 장성규는 이전의 아나운서의 고정된 이미지를 새롭게 변화시킨 장본인으로 프리선언 아나운서 중에서 전현무를 제치고 가장 잘나가는 스타로 뽑히기도 하였습니다.
와우.
그렇다면 선을 넘는 캐릭터가 인기가 있는 공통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현대사회에서 무언가에 억눌린 사람들이 참고 지내던 부분을 풍자로 유쾌하게 풀어나가며 대리만족을 시켜주는 부분에 있습니다. 속 시원한 말 한마디로 만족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은 현실 속에서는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이것이 대중들이 선호하고 열광하는 이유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선을 넘는다는 것이 얼마나 통쾌하고 소통의 장벽을 낮출 수 있다는 것인지 펭수 그리고 장성규를 통해 확인해 보았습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에게 선을 넘는다는 것은 지루함 속의 변화에 대한 갈증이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